코승아, 그래서 오늘 할 수 있어? 가능이야? 아, 그래? 그럼 코승이랑 듀오나 할까요? 아, 예예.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볼까요?
배택이 뭐죠? 1년 동안 같이 일했는데 배택을 몰라요.
<laughs> 가서 돈이나 벌어와요. <laughs> 자, 코승이 여자예요. 코승이 여자예요? 확인 안 해보긴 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무리수는 둘 필요 없어요.
<laughs>
<laughs> 코승이는 군대 안 가요, 아직. 코승이 군대 아직 안 가고.
안 갈 거야.
가야 돼. 나중에 가야 돼. 지금은 안 가요. 걱정 마세요. 돈으로 부여잡고 있거든요. 코승이 전공이에요.
저 1급이에요.
전공 아니에요.
나 1급이야.
코승이 1급이에요.
건강해요.
좆됐어요 지금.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서. 본게 어딨어요? 본게.
까면 욕 존나 처먹을 것 같은데 진짜.
안 돌려서? 안 돌려서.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안 돌리고 싶어서 안 돌린 게 아니라 일을 존나 시켜요.
<laughs> 뭘 게임을 해요 니마. 그래서 코승이 뭐냐, 거의 이제 10개월 도와주고 있고, 당연히 이제 정식으로 돈 주면서 하고 있고, 이 친구는 이제 프로 지망을 했던 친구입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지금 당장 프로한 친구들이랑 연이 좀 있고 게임을 저보다 잘해요. 거의 드문 사례인데 유튜버보다 더 잘하는 편집자를 구했다. 버스 타라고 그렇게 본질을 얘기하시면. 그래서 오늘은 이제 또 소주제 most 4 찾기. 지금 제 most 3개 뭐예요? 편집자니까 알 거 아니에요.
자, 있어요?
아, 야, 나 궁금하다. 너도 아나 밴 아니야? 너 밴 뭐함?
아 근데 전 자리야 유저라 안 하면 안 함.
그니까 넌 뭐 밴함?
저는 poking용? 야타 같은 거?
아, 다르구나.
야타나.
약간씩 다르긴 하구나. 아나 밴 하래요, 근데.
아니 저런 참된 힐러가 있다고요?
그니까. 오케이, 야, 빡겜 가자. 진짜 방송각 하나 없이 순수 개빡겜 프로지만 버스 좀 받을게요.
오케이. 가자.
어?
근데 이거 지면은 감당이 안 되는데 그냥?
그거지. 아, 뭔 위버야.
요즘 편집하면서 느끼는 건데 모든 문제는 그냥 아나한테 있어요.
그래, 영상 패턴이 다 똑같다니깐요. 이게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래요. 게임 해보면.
돈.
좀 잡아줘, 좀 잡아줘.
대박 안 돼 진짜?
자, 신음이 상당하신데? 좋아요. 아, 제발.
앞에 되거든요?
제발, 나무 좆됐거든요?
좋다!
아, 진짜. 우리 야타 게임 안 한대요?
아 씨발!
자, 프로 지망할 때 그거나 풀어줘요.
네네.
누구누구한테 닦였는지.
아 진짜 수많은 사람한테 닦였어요. 자리야 하는 사람이란 사람 이거 할 거면은 게임 못해요 이거.
<laughs>
이거 진짜 길게 풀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저 썰이 진짜 개재밌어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진짜.
어씨. 허리필. 딱필.
오케이, 하나 잡았어. 다시 가자.
오 이게 미쳤나봐요.
오, 나이스.
좋았다.
오, 뭐야, 이거 어떻게 잡았어?
아 형이에요.
아, <laughs> 너 형이에요? 우리가 서로 존댓말을 써서 사실 누가 형인지 몰라요, 딱 보면 진짜로.
그치. 와, 갖다 박는데 그냥. 프로 생활 때 둠피 잘했어요?
저는 금기의 캐릭터예요. <laughs> 진짜 그 1, 2 나올 때 오리사 메타 했던 적 있잖아요.
<laughs> 예, 예.
그거 카운터 못 찾아가지고 둠피 한 번 했었거든요.
예.
왜였지? 뭐 5kill 13 death였나?
<laughs>
근데 이게 약간 충격적이거나 너무 좋으면은 기억이 되게 생생하게 남는다 하잖아요.
그쵸. PTSD죠.
저는 그래서 모든 프로 생활 그 기억들이 전부 다 그냥 예.
누구 상대로 내가 이 정도로 죽어봤다.
그쵸, 그쵸. 진짜 다 기억해요.
와.
맵도 기억해.
근데 진짜 무서운 점. 아마 팬 사람들은 기억 못할 거야.
그러니까요. 그 새끼들은 누구였어요?
<laughs> 그랬어? 이러고 있을 거야 지금? 그러니까. 지겠는데요, 잘못하면? 그래, 이거는 해줘야죠. 그지.
플레 아타도 이렇게 초월을 잘 캐는데
진짜로 궁 존나 안 눌러 애들. 그래서 이 친구가 키비스랑 프로생활 같이 했거든요, 힐러로. 궁 잘 켰어요 그 친구는?
못해요. 그 형이요?
예.
개 못했어요.
<laughs> 그랬어요? <laughs> 아니 근데 그때 개 못했다고 할 수도 있지 진짜로.
장난이고. <laughs>
같이 생활했는데.
예, 예.
어?
여러분들이 보는 키비스는 그건 키비스가 아니에요.
그래요. 그래요.
옛날엔 개비스였어요.
그래요. 개비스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근데? 넌 뭐였어요?
<laughs> 나 뭐였지?
너는 뭐였어?
아니 전 잘했어요 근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확실히 재밌다.
<laughs> 아니 난 잘했어요.
확실히 재밌어요. 프로비아가 그래서 그 편이네. 원래 프로는 비하라고 있는 거라니까 얘들아.
예? 조졌다.
아 이거 지나 이거?
아 방울 타이밍 레전드. 아 저 키비스보다 잘해요. 방울 타이밍이 예술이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 설마요. 자, MP를
어 예? 아 이러면 용검 쓰기 애매하다.
좆됐는데 이러면.
궤도 버텨줄 수 있어요? 1대5 해볼게. 해볼게.
오케이.
진짜 리얼 뉴스.
자, 보여주나?
다음 어딨죠?
자, 다음 어딨죠? 자,
아 조졌어요. 어 잡았는데 그래도? 레전드 할만함.
진짜 해줘. 진짜 해줘. 그치. 그치. 아니 이거 진다고 우리? 아니 <laughs> 방송인들이 이게 풀다구가 나서 이거 맞아요 지금?
아이치 존나 못한대요.
이거 나 뭐 잘못했어요 지금? 나 지금 적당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탭 누르면은 딱히 남 탓할 사람도 없음. 힐러 다 잡음.
오케이.
오!
이거 누구 문제인 줄 알아요?
아.
결국 또 뒷라인 문제예요. 잘 봐야 돼요 이게 디테일하게. 자세히 보면은 뒷라인이 이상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냥 이 사람은 뒷라인이 싫어요. <laughs> 근데 탱커가 되면은 어쩔 수가 없음.
뒷라인이 싫어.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뒷라인이. 눈에 보이는데 어떡해요.
아 씨발.
와, 일단 공 뺐어.
뒷라인 다 터뜨렸는데? 저희도 터지기 직전이에요.
아 제발.
레전드 킹마남. 이것만 치운다면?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씨발.
No no no!
뭐야 이거.
저
아 이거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이거.
아 좆됐어요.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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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 진짜 억울해.
어?
<laughs> 아 이거 이따 같이 리플 봐요. 피드백 해주세요 진짜. 프로지망님 이거 제 탓 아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탱커 감수성 다 빼고 진짜 냉철하게.
진짜 진지하게 봐봐요.
이거 <laughs> 왜 안 올라가져요?
<laughs>
이거 왜 안 올라가져요, 이거?
이거 뭐.
<laughs> 자, 우리 일단 이렇게 지면 안 돼요.
<laughs>
지금 여기 지금 다이아 구간이에요. <laughs>
하자고 할 때 양 논란 뜨면 어떡하지 했거든요.
그니까요. 그거 아니라니까요, 지금. 우리 지금 지고 있어요, 지금.
양
지금 님 뒤에 지금 키비스랑, 예? 같이 프로지망한 친구들의 이름이 있는 거예요, 지금. 어?
아니 키비스 못했다니깐요.
<laughs> 저기요. 형이라며요, 심지어 키비스가.
맞아요, 형이에요.
<laughs> 아, 누구한테 배운 거야, 이거. 누구 유튜브 편집자야, 이거. 자, 해줘도 어땠어요? 진지하게. 해 마라.
버려야 될까?
뭘 해야 돼? 아, 그래?
아 이게 플레이에서 이 정도 포텐이다?
아, 근데 좀 냉철한 말이긴 하다. 맞긴 해.
근데 그 티어 어디 떠요? 예상 티어?
지금 이거 <laughs> 지금 풀 2 마이 뜨거든요?
저 그거 배치여가지고 이거
<laughs> 우리 진짜 지면 안 돼요. 넌 심지어 금화잖아요. 너 지금 가장 최근 경쟁 몇 점이에요?
그마 4였나 3이었나?
그래, 이거 지금 지면 안 돼요.
나날이 떨어져가는 탱평이에요 그냥.
most 4로 디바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좆됐다. 살았다. 라인필 헤븐도 없어.
좋아요. 템템 뭐예요?
최근에 좀 빡세게 구르긴 했어요.
라마다. 라마 잘했어요?
아니 저 자리야밖에 못했어요.
<laughs> 씨발.
이게 프로 못한 이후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프로가 안 된 이후에는. 난 잘한 것 같은데 인맥이 없어서 지랄이에요 그거. 그냥 다 이유가 있어요. <laughs> 개소리 하지 마. 그냥 네가 못해서 그런 거야.
아, 존나 웃기네, 그거. 그 말 명언이네요. 그러니까 잘하면 어떻게든 데려가려고 하지. 맞긴 해요.
나도 내가 제일 잘하는 줄 알았어요.
맞긴 해요.
나 이러고 있을 줄 몰랐어.
아.
나 지금 옵챔스에서 류제홍 개패고 있을 줄 알았어요.
<laughs> 진짜로. 누구 똥이나 닦을 줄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
근데 엄마한테 호언장담했어요. 나 무조건 한다고 프로.
진짜로.
근데 그때 저 4100이었어요. 너무 어렸죠. 그리고 4100이 높은 줄 알았어요 저는.
<laughs> 그러니까 나는 찬란한 재능 있는 사람인 줄 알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아 이게 정상적인 게임이지.
그래, 이거 너무 지긴 해요 지금. 그러니까 혹시 그거 같이 한 키비스 옆에 누구였어요?
블링크 아시죠?
아, 블링크.
네, 일본에서 좀 뛰었던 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하고 있지 않나 일본에서?
지금은 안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아, 그래? 지금 또 하고 있는 애 누구 있어요?
이제 저희
같이 한 애 중에.
다 죽었어요 이제.
<laughs> 다 별이 되죠.
다 별이 되지 못하고 끝났어요.
키비스 하나 살아남은 거예요?
네, 진짜 유일한 자랑이에요 저희 팀.
진짜 이게 진짜 개무서운 이야기라니까요.
약간 진짜
<laughs> 이게 진짜 개무서운 얘기예요. 이게.
어느 똥통 지방대학교에서 피어난 아름다운 꽃.
<laughs> 괜찮아요. 다들 어떻게든 잘 살아요.
그러니까요.
인생을 포기하지만 않으면 돼요.
저 그때 인생 망한 줄 알았어요. 진짜 공부 하나도 안 하고 무조건 된다였는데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잘 먹고 있잖아요. 아, 근데 진짜 이거 편집자 안 했으면 저 좆됐어요 진짜로.
그런 거예요. <laughs> 아이, 편집자 안 했어도 어떻게든 먹고 살아요.
뭐 하고 있을지 상상이 안 가요.
예? 걱정하지 마요, 인생.
<laughs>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디바 자리야 유조님. 상대 자리야인데 나 디바예요.
역으로 박아, 역으로 박아, 역으로 박아.
박아야 돼요? 아, 그래요?
이런 거, 이런 거. 아.
그냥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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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박아.
아, 씨발 개 아파요. 박아요? 박아요? 아니 이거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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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있었구나.
아, 포탑 씨발. 직원?
그치 그치. 그래, 우리 여기서 지는 거, 우리 전판 왜 진 거, 전판 왜 진 거임?
그래, 아니 이거예요.
말이 안 되는데 전판 진 거? 이거 양악되겠는데 이거 이러다가 또.
솔직히 근데 이 판도 양악이 아니에요. 스탯만 보면은 전 현지인이에요 지금.
그렇긴 해 힐러는. 그래, 사실 전판에 코승이가 겐지를 더럽게 못했다면 설득력이 있어요. 잠깐만요.
아, 지었어, 지었어, 지었어.
개 아파요.
둘, 셋. 딱필. 나이스. 헤븐 넣을게, 헤븐 넣을게. 앙 기모띠?
<laughs>
아, 이게 방송인들이 방송 키면 뭐 게임 잘 안 된다 이러잖아요.
사실이에요 그거는.
제가 방송 키지도 않았는데 뭔가 시선이 의식돼요 막.
그래요, 이거 집중이 안 돼요. 옆에서 자꾸 누가 떠들어서. 지금 봐봐요, 일루전만 봐도 지금 갑자기 버거소라고 양악로 새끼야 지랄하잖아요 지금. 가서 편집이나 할 것이지.
아포 나와이. 똑같이?
때까치야.
이 좋은 문명을 니들만 가지고 있었니?
그래 그래.
기모띠.
버거소라고? 아, 내가 볼 때 디바가 most 4에 들어갈 만한 재질인 거예요.
아, 이거에.
디바 해야겠다 그러면. 그럼 이제 해저드 연습하러 가죠. 근데 그러면은 most가 어떻게 됐던 거예요? 디바 자리야 시그마?
네, 딱 그 세 개에.
그럼 너도 most가 4개가 안 됐던 거예요?
아, 그 옵투 되고 나서 이제 퀸 오리사까지.
아, 퀸 오리사까지? 아, 그래도 좀 되긴 했네 그래도.
예. 딱 메인탱만 안 됐어요.
정반대긴 하네. 자, 한 개도 제대로 못해서 프로 못된 거 아니에요. 쟤는 제가 진짜 책임지고 밴할게요.
팩트라는 거임 근데. <laughs> 존나 긁히는데 팩트라는 거임.
<laughs> 존나 긁히는데, 예, 팩트긴 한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자기 딴에는 잘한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런 생각은 좀 들죠 솔직히.
뭐요?
이제 프로 경기 보을 때 뭐 예를 들어 갑자기 준빈이 예를 들어 자리야를 해.
네. 근데 그건 제가 더 잘해요.
<laughs>
이 생각은 다이아 자리야 유저들도 똑같을 거예요.
맞지. 다른 금화 자리야들도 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충분히. 라마 좀 해볼까? 라마 잘했어요? 못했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근데 라마는 잘하고 말고가 없었던 것 같은데 얘는?
아 그래? 아, 그래도 프로 지망하는 중에 라마 잘하네.
아, 근데 구름이 진짜, 이게 구름이 진짜 잘했어요.
그러니까 구름이 잘했대요. 아, 개 아파.
No! 여기 둘 다 있는 것 같은데. 애쉬 보조아. 애쉬 필, 애쉬 필, 애쉬 필. What?
아, 근데 라마 너무 재미없는데? 얘는 most 4 넣기 전에 일단 하기가 싫음. 차라리 오리사 할까? 아, 오리사도 구름이 제일 잘했어요?
구름은, 아, 근데 그 세계에서는 구름이 한빈이고 <laughs> 구름은 신이었어요 그때.
<laughs> 아, 프로지망 세계선에서는?
구름을 넘어야 프로를 할 수 있다. 약간 진짜 그 느낌.
아,
진짜 그 VC 수문장 그게 구름한테도 갔어요. 알아. 이거 어떡해요. 이거 정신 나갔잖아요. 이거 오르골 하잖아요 이거. 여기로 들어가.
아우, 나가.
차야겠다 이거. <laughs>
편집할 때 뭐가 제일 족같아요?
최근에 가장 주옥 같았던 건 음도가 소리가 레전드예요.
<laughs> 진짜 근데 내가 나름 잘 잡고 있는데도 그게 있다니까?
그 예수 힐러 예수 만난 판에 그 뭐 사탄 들렸다고 사탄 들린 돈을 보내신 분이 있거든요.
맞지. 120을 어겨야 튕겨. 아, 이거 넘겨.
그거를 그냥 생으로 들었다가 이명이 들렸어요 순간 진짜.
정보. 아이치에게 음도 쓰면 2명한테. 그쵸, 그런 거긴 해요.
마이크 음질도 안 좋았던 방송 초반 때 있잖아요. 그땐 진짜 지옥이었어요. 소리를 줄이면은 소리가 안 들려서 자막을 못 듣고 소리를 올리면은 엄마가 뭔 소리냐고.
고맙다. 그니까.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얘들아 좀 부끄러운 줄 알아.
이게 방 네.
피해자가 생기잖아 자꾸.
가능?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
아, 제발. 할만한데 그래도.
엉덩이에 구슬 한 방. 그리야.
오, 좋은데. 오, 19kill 4대. 오, 아니 이거 아군 준호가 너무 버스 타는 거 아니야 스탯이?
굉장히 경이롭네. 포인트 밀면 되는데 우리.
아, 제발 해줘. 불 잡았는데?
포인트 왜 떨어졌지?
걔도 썰어.
그냥 비벼!
걔도 깔아.
너 피풍 300이야!
왜 궁이 3개인데 안 눌러?
그래, 얘들 왜 무서워가지고 바로 그냥 뺀다니까? 죽었다.
좆됐다. 진다 이거. 레전드다 진짜. 어?
지금 아버지가 숨겨둔 비상금까지 다 꺼냈었는데.
이거 지금 이거 진짜 이거 지는 거 레전드다 진짜. 아, 나 진짜 이거 지는 거 야, 나 저 방금 참 진짜 패드립 말했는데 어떡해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궁. 아, 진짜 방금 쳤을 수도 있지. 왜 그래요?
아니에요. 개소리예요. 내가 지금 계속 보고 있어.
<laughs> 아니야?
아, 아니야.
<laughs> 오케이.
그래 그래. 방송인이에요.
소정컷, 소정컷. 방울도 없어요. 어? 그냥 밀어, 얘들아.
오케이.
그렇지.
아, 진짜 힘들어. 까고 보면 힐러예요. 요즘에 더 심해요 진짜 요즘 게임이. 일단 힐러가 3death인 것도 문제임 내 생각에. 진짜 포인트인데 저렇게 안 죽는 것도 문제예요. 적당히 한 같이 데스가 비슷해야지. 이거 진짜 팩트예요. 이게 진짜로 이런 거 있어요. 오, 우리 에임 살아있는데.
젊죠?
그니까 오, 젊어. 오, 오, 젊어.
<laughs>
요.
이거예요. 아, 드디어 보여줬다.
오, 진짜 하나 보여줬는데 가서 이제 편집해야겠다 저 에임으로.
예?
아, 왜 자꾸 만나. 저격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숨이 턱 막혀. 괜찮아, 괜찮아.
아, 지랄?
에코피? 거기 안 보여.
아, 뒤에 뒤에 니마 뒤에.
오!
오, 그래 그래 그래.
이게 프지예요. 귀가 열려있죠?
<laughs>
그냥 go, 그냥 go, 그냥 go, 그냥 go, 그냥 go, 그냥 go. Oh no!
와, 진짜 조졌다. 아니, 뛰어서 지겠는데? 아, 나 해저드 느낌이 없나봐, 내가 좀. 얘 뭐야, 얘는. 재미없어요, 이거. 아니, 여치 다이아가 저격하는 거 너무 꼬롬해. 그냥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저격하는 거. 안 앞길인데?
오른쪽에 망치 안 빠졌지?
망치 있음. 뒤로 넘어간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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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랄해라, 그냥.
야, 그냥 앞으로, 그냥 앞으로, 그냥 앞으로.
여기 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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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아, 이게 씨.
지켰다, 지켰다. 아, 못 지켰다.
갈래요, 이거? 라인, 라인, 라인. 앞에 가나? 안 하게, 안 필. 에코도 필. 억제, 억제, 억제.
아, 힐러들도 버틴다.
야, 저게 뭐예요?
와, 버티는 거 봐.
끔찍한 참상을 목도했다. 일단 재워서 나도 못 쓰긴 하는데 heaven, heaven, heaven.
오케이, good.
어, 엄매? 아, 노노노노노노, 썬드드. 아씨. <laughs>
아, 에바다, 그냥 저격. 아씨, 연습 하나도 안 돼, 이씨. 애초에 라인을 왜 만나, 내가 여기서. 지금 부캐에서. <laughs> 현지인에게 발린다고? 넌 제가 현지인으로 보여? 일로와, 밴 하나 보고. 그러니까 most를 늘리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유튜버 한 입장에서. 본인의 이거를 없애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힘들어요. 저도 민감하게 가야 됩니다. 우리 코승이 봐봐요. most 못 늘려서 프로지망 안 됐잖아요.
예?
아, 이따 자리하면 나오면 한번 자리야 교육 시간 가져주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는 진짜 기깔나게 해요. 진짜 수도 없이 털려봤기 때문에.
진짜로. <laughs> 시그마네.
시그마를 냈네?
시그마 잘했어요?
저 진짜 개 잘했어요. 저 구름한테 한번 강의 받고 step up 개 많이 됐어요.
그래도 시그마는 내가 잘한다.
근데 물론 룰루한테 딜량 3배 차이 나긴 했는데.
<laughs> 딜량 3배 차이요?
나노 있대요. 뛰면 됐대? 뛰면 나노 줄 깔인데. 안돼.
안돼.
좆됐어 우리.
아, 거리 안돼. 아, 개못해 그냥. 그니까 이게 저격을 먹으면 내가 감이 안 오잖아. 제가 위티어에서 오니까. 이래서 이렇게 해야 한다니까? 밴하고 그냥. 이러면 이제 내가 명확하게 알 수 있지. 개못했음. 이걸 아셔야 돼요. 내가 괜히 화난 게 아니야. 아까 전에. 호그 해요? 했어요? 프로지망 때? 할 일이 없지 호그는.
<laughs> 아, 한 번 했었다.
있었어요? 프로지망 할 때? 호그?
윈루키 때 윈스 카운터 치시고 호그 했었거든요.
아.
근데 진짜 윈스를 못하니까 그냥 호그 하라고가. <laughs> 이거 호그는 잘해서가 아니라 네가 윈스를 못하니까.
<laughs> 아, 존나 슬픈데? 존나.
<laughs>
<laughs> 봐, 근데 이거 진짜 고통이라니까? most 늘리는 것도 봐, 볼해달래잖아. 그냥 이 약 물고 지금 안 하면서 막 둔피하고 해저드하고 있는데 이거 이런 채팅 진짜 개 많아요. 이거 할 때마다 하면 또 양악 개지랄 나가기 때문에.
어때?
오케이.
여기 2층 가나? 2층 가나? 내 쪽, 내 쪽, 내 쪽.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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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준호 필. 뒤에 하나 더 있어.
좋아요. 해저드나 둔피나 엄대 엄인데 그거 아니에요. 내가 볼 때 달라요.
<laughs>
나는 안 주죠, 이 새끼들?
아, 글로 가면 안 돼.
제발 나노.
앞에 질러이.
아, 나노를 왜 해주는 거야, 이런 거?
박밀!
아, 나 진짜 그냥 화나요, 이거 할 때. 이거 언제 들어가, 이러면. 아, 이거 아나 탓이 아니라. 이게 아나 탓이야? 아, 나 진짜 키비스도 이랬어요?
맞긴 해요. <laughs>
<laughs> 아니, 무슨 소리세요. 자꾸 없는 사람 돌리면 안 돼요, 그렇게. 다음에 이제 키비스 해명쇼 해야겠다. 초대해가지고.
좋은 형이에요.
오, 직결 빨라요, 좋아요.
갈까요?
질까요?
하나, 하나, 하나.
그렇지.
여기서 드랍하면서 해도 되긴 해요. 오케이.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봐.
아, 좋아요. 아, 이게 연습이 되고 있는 거겠지, 지금? 감이 안 오네, 이게. 이겼다, 막 졌다 이러니까. 아, 맞아. PH한테 편지 받은 거 있어요. 이거 좀 볼게요. 아, 근데 이 새끼 이거 요즘 방송 수위가 너무 세서 봐야 돼. 내가 미리 보긴 해야 돼. 이렇게 받았거든요. 아, 뭐야, 이거. 그냥 테러 아니야? 반짝이 뭐야, 이거. 지랄.
소리가 <laughs>
아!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반짝이 존나 나오네, 씨발. 아, 이거 언제 치워, 이거.
졸렸네.
아, 맞긴 해. 노래 존나 시끄럽네, 옆에서. 이거 어떻게든 끈다. 네, 이래서 헬스란 거예요.
<laughs> 사긴 했어요?
<laughs> 끊었죠?
주방 좋은데요? 나이스. 쭉쭉쭉쭉쭉.
가면 돼요. 이거.
아, 알았어, 알았어, 이년아. 왜 이래? 띠링, 그냥, 어?
<laughs> 아이고, 뭐 화내면 안 돼요. 이런 거 닮으면 안 돼요. 이런 거 닮으면 안 돼요.
<laughs> 딜러가 다 둘 다 뒤에 있었구나. 겐지필, 겐지필. 나이스, 쭉 갑시다.
자리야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앞에 지지면서.
이게 쟤들이 못하는 건가? 이게 왜 이렇게 쉬워졌지, 갑자기?
그러니까 왜 이렇게 쉬워졌냐 또 갑자기.
근데 이게 얘네들이 자리야 공포증이 있긴 해요.
맞긴 해. 아래 티어 특이야.
약간 자리야라는 영웅 자체가 승리 플랜인 느낌?
그거 있다니까 진짜로.
나이스.
하필인데? 그치? 자리야는 누구한테 닦였었어요?
자리 아니라
자리야 할 때는?
이거 부르려면은 이거 게임 꺼야 돼.
<laughs> 그럼 너가 따끈해.
<laughs>
아, 그럼 반대로 따끈한 있어? 아, 있어?
있죠.
있어? 아, 그래?
아니, 약간 그 벽들이 많거든요. 근데 극복한 벽이 몇 개 있어요.
오, 또 차마 언급하자니 이미 다 죽은 분들이라서 좀 그렇구나.
그렇죠. <laughs> 이미 이제 이 세계에서 떠나셨고, 그리고 그분들은 제가 누군지도 몰라요.
그니까. 아, 나 그 희성썰이 개웃기던데.
아, 진짜 희성은 그 사람은 진짜 벌 받을 거예요. 한 사람의 꿈을 무자비하게 짓밟은 게 아주 잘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저 짓밟으셨으니까.
얼마나 짓밟혔길래.
그 스크림 썰부터 해가지고 마지막 활용 정정으로 저를 떨군 것까지 아주 훌륭한 선수예요. 그래서 솔직히 희성이 저랑 동갑이었으면 프로 포기 안 했거든요. 어린 놈의 새끼, 한두 살 어린 것도 아니야.
심지어 어려.
한 세네 살?
비켜주세요. 그러면 좀 비켜줬죠? 예.
나와드려야죠. 비켜준 게 아니라 그냥 밀었죠, 저를 그냥. 자리에서.
<laughs> 포장 절대 안 돼.
자리하는 접어두는 걸로 합시다.
자리하니까 또 양악되네.
저 채팅이 좀 웃기긴 하네요. 그 본계 마삼이면서 북의 다이에서 양악된다.
이거하고 본계 탱커 찍먹고 한번? 진짜 딱 한 판 찍먹. 뭔 일 나겠어, 한 판인데?
한 판? 지금 그거 금화 5포인가 그럴걸요? 아마?
그러니까 한 판만 하자.
이거 이번 턴 그냥 방벽 한 개 빠지는 거 보고 자리야 스킵하면 돼. 힐 밴 빠졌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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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냥 앞으로 그냥 앞으로 쭉쭉쭉쭉쭉쭉. 아나 아나 이러면 아나. 아, 이러면 나도 먼저 한번. 안 왔어? 오케이, 나 먼저.
나이스. 와, 잘 질렀다. 이거 양악인데? 방금 그 양악 모먼트인데요, 그거?
<laughs> 이게 버거죠.
진짜로.
감이 있다면 지금이에요, 아나님. 그렇지. 조금 웃긴 했지만 그래도 리퍼 방역 없고. 힐러 먼저, 힐러 먼저. 터치 제가
와, 궁 끊겼어. 이런 씨발.
바로 정상하죠?
이게 어떻게 양악이에요. 근데 그래도 이게 most 4 같은 거 키울 때는 이제 실력이 오르냐를 봐야 되는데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해저도 좀 나빠지.
첫 판보다 확실히 나아졌다.
첫 판보단 낫죠 확실히?
이러면은 그냥 저희 앞으로 지르면 돼. 이거. 다개피, 다개피. 나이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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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More, more.
와, 해저도 세다.
좋은데요?
와, 개세다 얘. 드디어 깨달았나? 근데 수비 때가 개세다. 내가 지금 해봤을 느낌은.
그 말도 있더라고요. 맞저도 하면은 먼저 들어가면 손해다? 그게 있더라고요, 공식이.
그니까 그럴 것 같은데 이거 해보니까. 오케이. 그 감 잡아가는 것 같아요.
좋은데요?
좋아요. 너 본계로 하는 거야. 한 판만 하고 다시 일로 오자. 그게 더 유튜브 각이니까 그거 한 판만 하자.
꼭 강등을 시키고 싶어요?
꼭 해야겠어. 나 믿지? 내 힐러 할 거야.
<laughs> 아, 이게 듀얼로 하자고요?
예.
왜?
<laughs> 저 힐러 1, 2R이 잘해요. 걱정 마세요. 찐텐이 나오네. <laughs> 자, 안 돌아가?
안 돌아가요.
지금 못해 지금.
돌아요, 돌아가요.
되잖아.
<laughs>
그니까. <laughs> 와, 개빨리 잡혀. 가자. 와, 최고의 맵.
아, 힐러가 또 아, 오케이, 오케이.
최고의 맵. 어때요?
차렷. 힐러가 또 근데 높으세요?
힐러 마이.
아, 에바야.
<laughs> 밴 잡아줄게요. 뭐 할까요? 다 맞춰줄게 진짜.
이거 두 개.
오케이.
아, 아닌가? 아, 뭐 해야 되지? 아.
<laughs> 그치, 지금 굉장히 진지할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진지하거든요, 지금.
야, 나 믿어.
자를 게 너무 많아요.
나 믿어. 오리사 잘라.
오리사, 오케이.
나 믿어봐. 오리사 잘라. 오리사 잘라야 돼. 자, 판 다 깔렸다.
가자.
아!
아, 좆됐다. 몽실이야?
<laughs>
진짜 에바.
좋댔죠?
아, 님들한테 말 안 했는데 제가 진짜 이긴 적이 없어.
이게 탱커 세계관이 있어요. 기자 유저들이 라인을 싫어해요.
이속 주세요.
이소 오케이.
아, 뭔 쥐, 아, 왜 그래. 나 본계야!
<laughs> 진정해요. 방송일 뿐이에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돼.
저도 돼, 저도 돼.
아, 지면 안 돼요.
<laughs> 라자 카운터예요.
아, 둔탁한 소리가 나요. 아.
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시작된다.
<laughs> <laughs> 정신 차려! 할 수 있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할 수 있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PTSD 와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떡해. 이거 하나? 맥맥맥맥.
잠깐만. 라인 돌진각이다? 좆됐다.
자폭은 있는데.
야, 메카 타! 타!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나이스! 할만해. 오케이.
펌킨 몽실이. 어째서. 그치. 각 좋은데? 우리 포인트.
제발. 아, 제발 해줘. 나이스!
오케이.
오, 할만해! <laughs> 캐서디 뭐해, 나이스.
오케이. 아, 야, 이쯤 되면 1분 남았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그니까, 원래 이쯤 되면 1분 남아야 되는데? 오케이.
왜 메르시야, 갑자기. <laughs> 비너스.
<laughs> 집중해. 정신 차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해변 빠졌어요, 일단.
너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씨발.
아, 좆됐다. <laughs> 아니야, 집중해봐. 앞에 그럼 지르자. 앞에 지르자, 한번.
다음 주. 와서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몽실아.
아, 좆됐다, 진짜.
쟤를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laughs>
한동안 안 보이다가 왜 게임을. 아! 왜 돌려, 갑자기?
야, 계정 바꿔. 야, 내가 볼로 들어갈게. 네 계정으로. 어때?
아, 그럴까요?
<laughs> 그럼 이길 수 있어. 나 제가 제일 족밥이거든, 내 입장에서. 이게 그냥 탱커는 가위바위보라니까, 그냥. 경쟁전 이게 거대한? 왜 신났음? 내 점수 아니라서.
예?
<laughs> 아, 나 이거 나 진짜, 진짜 너무 진지해, 근데 지금.
네, 시작됐다. 몽실이.
야, 야, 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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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러.
질러, 그냥 질러. 진짜 나본다. 이런 그냥 일로 가.
야, 얘네 TP 타는 거 봐. 와, 듀오 레전드로 하는데, 그냥.
팀.
야, 어떻게 딱 만나도 이런 애들을 만나냐, 너는?
아, 몽실아! 몇 년 동안 경쟁 안 돌리고 왜 온 거야, 갑자기? 현생 살지.
<laughs> 존나 웃겨.
베르나르고 한빈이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몽실이가 짱이에요.
<laughs> 아, 근데 라인 심해로 들어오는 게 세긴 하다. 이거 어떻게 받아쳐야 되냐? 그러니까 하필 오리사를 우리가 밴해가지고.
잠시만요. 이게 또 복선이네. 믿으면 안 됐어. <laughs>
<laughs> 아니, 야, 몽실이를 만날 줄 몰랐지.
와, 좆될 뻔했다. 강등보 걸렸다. 나이스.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증명을 못하네, 이거를.
안돼, 안돼, 안돼. 몽실이 잘 시간에 합시다.
오케이, 몽실이 잘 시간에, 오케이.